수인성 질병 예방을 위한 반영구적 사용이 가능한 정수기 라디스라는 제품으로 현재 사업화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프리카 사업화 주관 박람회 진행하면서 만들었던 성과를 가지고 어, 저희가 최종 발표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저는 스타트업 tAB 오환종 대표입니다. 작년에 저희는 어, 라디스라는 제품으로 창업 아이디어에서 일 등을 수상했었습니다. 어, 지금까지 공모전에 많이 참여하고 상도 많이 받았지만 한, 한아프리카 재단의 창업 아이디어 대회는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고 도움이 됐던 프로그램입니다. 선정 후에는 어, 이제 한아프리카 재단에서 아프리카 창업에 대한 이제 집중적인 컨설팅을 받았고, 이제 에티오피아 에이유 본부에서 개최된 전시회에도 참여해서 많은 아프리카에 사업하시는 분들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험들이 지금도 굉장히 많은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 참여를 이제 고민 중이신 분들이, 분들께서 혹시 뭐 내가 되겠어? 뭐 이런 걱정하지 마시고, 어, 좋은 아이디어와 열정만 가지고 계셔도 충분하니까 꼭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